네, 지금 차 입고하고 보는데요. 지금 운전석보다는 조수석에 물기가 있는데 아예 없는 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조수석이고요. 조수석 뒤에, 예, 조수석 뒤에도 예, 이렇게 물기가 만져져요. 여기 보이시죠? 그리고 물이 더 많은 건 이쪽이 더 많아요. 이쪽하고 운전석이. 네, 여기는 트렁크입니다. 트렁크도 지금 물자국들이 좀 보이죠? 네. 여기도 보이고요. 원인 확인해 볼게요. 지금 조수석 A필러 탈거했는데 이게 지금 유리가루하고 이게 댐, 댐이라고 해서 유리 시공할 때 측면에 붙이는 거거든요. 바디 쪽에 이게 떨어져 있네요. 유리를 한번 교체했던 것 같아요. 실란트 싸져 있는 게 순정은 아니거든요. 네, 지금 오늘 입고된 차량은 어, 드레인 호스가 문제가 있는데요. 이게 좀 다른 차하고 틀린 게 드레인 호스가 변형이 생겼습니다. 그래서 다 개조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물이 여기 뒤에서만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. 여기 지금 다 보이죠? 뒤에서만 문제된 게 아니고 앞에 좌우도 문제가 됩니다. 이건 이번 누수하고는 상관없을 것 같은데 이미 누군가 깨먹었네요. 그죠? 깨먹어서 여기를 실리콘으로 싸놓은 거예요. 배선을 어떻게 이렇게, 이거를 다시 정리해드리고 싶어도 정리를 할 수가 없네. 자, 이러면 진짜 잠 안, 잠이 안 올 텐데, 그죠? 어떻게 이렇게 작업을 하죠? 이게 왜 깨졌냐면 이렇게 안에를 볼게요. 여기 보면 이빨이 두 개, 총 네 개가 있어야 되는데 얘도 누군가 막 흔들어 가지고 정상은 아니지만 여기는 다 깨졌죠. 여기도 누수 테스트 해볼게요. 네, 티구안 지금 방수하고 누수 일 차 테스트 했습니다. 매장에서요. 이번에는 외부에서 이 차 테스트 해볼게요. 이게 누수 영향인지 계기판에 이렇게 경고등이 몇 개 떠 있네요. 네, 테스트합니다. 폭우가 오듯이 일단 앞쪽으로 더 많이 물을 뿌리고 있어요. 왜냐면 앞쪽에서도 문제가 있던 차라.
이렇게 해서 문제가 생기면 이쪽으로 물이 떨어질 겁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요. 이쪽도 마찬가지예요. 오 분 정도 뿌려볼게요. 네, 지금 오 분째 물 뿌리고 있는데요. 한 방울도 유입 안 되고 있습니다. 예. 포구가 오고 있습니다. 앞쪽은 완료. 네, 리어 테스트합니다. 리어는 어떻게 테스트할 거냐면요, 이렇게 해서 이제 물 뿌려서 어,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육안으로 보고, 트렁크를 열어서 아까 문제가 된 부분 좌우 물자국이 있는지 볼 겁니다. 와, 지금 뭐 앞이 안 보일 정도로 포구가 오고 있습니다. 확인해 볼게요. 여기 그 전에 누군가가 실리콘 싸놓은 거죠. 예, 여기로는 물은 안 들어오네요. 아마 물이 들어와서 쏜 것 같아요. 여기는 다행히 이상 없고요. 네, 이쪽 볼까요? 물이 들어왔으면 여기 물자국이 잔뜩 있어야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네, 전혀 이상 없는 거 확인했습니다.